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 땅에서 탈출시켰습니다. 그들은 이집트를 나온 지 석 달 만에 시나이 광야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만을 시나이 산으로 부르셨습니다. 산으로 올라간 모세는 사십여일간을 머물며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모세에게 아무 소식이 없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땡볕 강한 광야의 돌산에 올라간 모세가 혹시 죽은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모세를 통해서 그들의 요구를 하나님께 요청했고, 모세를 통해서 기적을 체험했으며, 모세를 통해서 갈 길을 인도받았습니다. 그런데 중재자인 모세가 사라지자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이상 붙잡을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론에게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송아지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자신의 눈앞에 두고서 자신들의 손아귀에 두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위대한 신들은 동물을 타고 다닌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송아지를 타고 다닌다고 믿었고, 송아지상을 두게 되면 송아지상 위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자신들이 원하는 자리에 하나님을 두기 원했고, 자신들이 원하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믿으려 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봉사하고 헌금을 바치고 예배를 드리면서 자신이 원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간구합니다. 우리의 불안함과 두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또는 평안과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필요로 할 뿐 하나님 그분 자체에 대해서는 무관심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금송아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 했던 이스라엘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부패한 행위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죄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인지를 가르치는 역할을 합니다.
모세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온 생명을 다해서 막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전심을 다해서 변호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약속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간청하였습니다. 이러한 모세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뚜렷이 비교됩니다. 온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자신의 두, 주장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모세는 그 목적과 방법에 있어서 모두 하나님의 뜻에 합한 방식을 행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세의 뜻을 받아주셨습니다. 이러한 모세의 모습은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깊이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떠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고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한 어린 양이 되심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진지하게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나를 위해 새긴 우상은 무엇인가? 무엇이 우리의 금송아지인가? 불완전한 인간은 예외 없이 모두 나만의 금송아지를 붙들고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나의 금송아지를 단호히 부숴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욕망과 미신의 미몽에서 벗어나서 모세처럼 존귀한 인생, 말씀으로 다듬어져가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금송아지 붙들고 살아가는 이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우리는 이제 성령의 인도 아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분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죽음의 심판에서 벗어나게 하고 구원하셨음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이 은혜를 깊이 묵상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